아, 숨으면 안 되겠다. 아, 아 위에 엠포 있는데 씨. 아, 여기는 여러분 제가 볼 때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여기로 들어오세요, 여러분. 아, 이거 아니야, 내가 볼 때. 여기 있어. <laughs> 여기는 무, 무조건 림보존으로 오세요. 아, 내가 볼 때 아니야 이거. 나 닉 뜬 거만 싸이가 두 명이에요. 자기장도 바뀌거든요.
최순신님이 윈체스터 하나로 못 때려잡음.
와, 야 진짜 이거 의료용 키트 너무 티나는 거 아니냐 여러분 솔직히? 아, 이 자식 안 되겠다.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. 소리 들리죠 여러분 방금? 와, 진짜 너무 티나는 거 아니냐 우리 군림보 앞에서? 진짜. 야, 이거 너무 티나. 저 앞에 여기 떨고 오면 모르겠는데. 아, 이거 할 수 있다. 해보자. 유튜브 각은 내가 만드는 거야. <laughs> 그지? 걸려라. 한 놈만 걸려라.
A few moments later.
둘이 이기면 지가 왕인 줄 알고 올라올 수 있어. 최후의 승자는 나지. 싸이가 이겼어요. 싸이가 이겼어. 지가 이제 왕이라고 생각할 거야. 올 거야. 기다려. 올 거야. 믿어. 앞에 있죠? 둘인 거 같은데? 내 위에 사운드 있어. 하나 기, 뛰어 올라갔는데? 와, 싸이가가 승리자다. 와, 싸이가 또 잡았어.
맛있어? 얘 왕이에요, 왕. 얘가 왕이에요. <laughs> 아, 미치겠다, 씨. 얘 아이디 왕마다 싸이가. 아, 또 템 많다. 어, 그래, 그래. 좋아, 좋아. 아, 또 뭐 이런 걸 다 준비했어. 왕위를 계승 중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 저택에 가시면 항상 기억하세요. 림보존. 저기가 진리입니다. 그냥 총 먹고 저기 들어가면 <laughs> 총 먹고 저기 들어가는 순간 게임 세트이에요.
왕이 아니라 역적.
가만히 계시면 언젠가는 옵니다. 템이 없더라도 옵니다. 림보존만 기억하시면 돼요, 여러분. 오케이?